모든 것은 이 사진 한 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각기 다른 학교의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 대구 남산동에 모여 있습니다.
1951년에 촬영한 걸로 추정되는 흑백 사진 속 학생들은 어느덧 백발의 노년을 맞았습니다.
그건 아마 우리 역사에 전무후무할 겁니다. 뭐 그런 학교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 교실 안에 서울에 있는 경기중학교, 서울중학교, 배재중학교, 뭐 용산중학교 많죠. 그 아이들 다 한 번에 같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학교 자체가 학교가 아니고 사람이 생기가 도는 자리입니다. 어느 방은 110몇 명입니다. 긴 판자떼기 하나 위에 앉는 줄이니까.
초가집에서 배웠어요. 거기에 이제 입학을 시켜줬어요.
서울을 출발한 마지막 피난 열차가 대구에 도착했다.
1952년 대구 연합중학교 3학년에 전학해서 공부했었습니다.
그 피난살이 아무것도 없는데 아들 가르친다는 거. 거기가 보금자리고 거기서 깨우치고 배우고.
오늘 주제가 피난학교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사실 평생 이 피난학교라는 단어 자체를 이번에 처음 들었거든요.
예. 네, 생소하기 때문에 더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피난학교인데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또 펼쳐주실 이야기 손님이 계시죠?
대한민국에서 6.25에 관한 일타 강사, 육군 3사관학교 박동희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네.
전쟁을 공부하다 보면은 전쟁이 짧게 끝나면은 이제 너무 좋죠. 사실은 많이 피해가 없으니까.
그렇죠.
근데 전쟁이 길어지면은 사람들도 일상생활을 하게 되거든요.
예.
뭐 군인들도 사실 휴가도 가고 학생들은 사실 공부를 하게 되고 그럴 때 만들어진 게 피난학교인데 저도 이 대구 지역의 피난학교를 이렇게 집중적으로 조명한 거는 선생님 때문에 처음 이렇게 깊게 알았습니다.
오늘의 선생님을 또 그럼 소개를 해야겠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대구교육박물관이 2018년도 6월 달에 개관을 했거든요.
네.
그 개관 특별전으로 서울피난대구연합중학교라는 프로그램을 하면서 저희가 이걸 발굴했습니다.
저희가 앞서 그 사진 한 장으로 오늘 방송을 열었단 말이에요. 그 사진 한 장이 대구 피난학교를 드러내는 그런 계기가 됐다면서요.
그게 일종의 아이콘인데요.
아, 아이콘.
나이 많으신 선생님이 한번 오셔가지고 휠체어를 타고 오셔서 이 사진이 이 박물관 짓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기증을 받고
오.
예.
그걸 받고 저희가 연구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명품 다큐멘터리를 만든다는 기분으로
예.
네.
정말 많은 자료들을 모았고, 대구에서 1951년에 학원이라는 잡지가 창간이 됐거든요.
네.
예.
거기에 보니까 A 기자라는 이름이 서울피난대구연합중학교 르뽀 기사를 써놨어요.
예, 예.
이런 게 있었나? 글만 있는데 사진이 저희가 기증을 받으니까 이걸 이제 결합을 시켜서 저희가 찾기 시작했죠.
네. 아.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없었으면 이게 정말 일종의 화학작용을 일으키지 못했을 것이고, 그 사진을 보니까 배지가 다 달라요.
아, 예.
그런가요?
교표도 다 달라. 그래서 역사적 사실에 저희가 탁 이렇게 목이 메였습니다.
아, 저 빡빡머리 어린이들이지 않습니까?
까까머리.
까까머리. 예. 이 사진을 보고 웃고 있지만 그 저 바깥에서는 지금 전쟁 중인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여기서 재밌게 놀았을까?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다. 그 생각 좀 했어요.
아. 졸업 앨범은 결국엔 구하지 못했다고 하시던데요.
졸업 앨범 누가 저한테 제보가 왔어요. 옥션에 무슨 피난학교 졸업 앨범이 있더라.
대구랑 관련해서?
예.
네.
네.
그래서 들어가 봤죠. 그러니까 한 10분 전에 팔렸어요.
아,
하필 10분.
팔려가지고 네, 2회, 그러니까 3회 졸업생까지 냈거든요.
그럼 세상에 존재를 하고 있다는 뜻이네.
네.
그래서 2회 졸업 앨범을 저희가 못 구했어요. 그래서 옥션에 전화해서 싹싹 빌었는데도 전혀 누가 사갔는지를 가르쳐주지 않아서 일단 옥션에 그걸 팔려고 내놓았던 견본 사진들 워터마크를 지워서 7장 정도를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 음,
근데 지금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 그걸 만약 매입을 하셨다면 그 대구에는 굉장히 중요한 사진입니다. 대한민국에도 중요한 사진이고요. 그래서 꼭 그 자료를 저희한테 고가로 파시기 바랍니다.
<laughs> 고가로. <laughs>
<laughs> 밀도 있게 노력을 하면 저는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앨범이 한 권밖에 안 나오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음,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 피난 학교라는 게 이 이름 자체처럼 6.25 전쟁 당시에 피난 온 학생들을 위해서 세워진 학교라는 거죠.
예, 1950년 6월 25일 북한의 기습적인 남침으로 전쟁이 일어났고, 이 전쟁이 이제 38도선을 시작으로 해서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우리 이제 대전, 그 다음에
네.
예.
대구, 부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많은 피난민들이 내려왔고, 어른들만 이렇게 내려온 게 아니라 어른들이 아이들 손잡고 또는 지게에 태워서 너무 어려가지고 걷기 힘드니까 그런 아이들 다 데려와서 지금 이제 피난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 학생들을 위한 그런 학교라고 보시면
그렇죠.
음,
되겠습니다.
근데 대구의 이 학교의 공식 명칭은요, 서울피난 대구연합중학교네요.
그러니까 전쟁이 나고 나서 전국의 학교들이 전부 지역명을 붙여서 피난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네.
예.
그 대구 피난 삼덕 국민학교, 대구 피난 대륜중학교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다 붙였는데 서울에서 피난 온 아이들 2,800명을 다시 가둬서 학교를 만들어서 가르치려고 하니 이름을 새로 지어야겠다 해서 서울 피난 대구 연합중학교.
예.
처음에 얘기하시면 못 외우시는 분 많았을
예,
기네요, 엄청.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긴 이름 학교 이렇게 애칭을 붙였는데
이름이 깁니다. 아.
근데 의미를 설명을 해주시니까 그 긴 이름도 쏙 외워지는데요.
네네.
서울연합, 대구, 피난,
음.
서울 피난 대구 연합중학교.
못 외웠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 관장님, 보통 이제 전쟁통에서 막 공부하기도 하죠. 근데 규모가 어마어마한데 그럼 어떤 공간이 필요했을 건데 또 어디에서 그러면 이런 학교가 운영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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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금 만약 가보시면 경북여고 뒤쪽으로 가면은 이제 주택들이 쭉 모여 있고
네네.
음.
그 조금 더 가면 향교가 있습니다.
맞아요.
음.
향교와 이것 사이에 일본 육군 관사가 있던 자리입니다. 다시 해방이 되고 국군 관사로 썼는데 관사와 관사 사이에 그 자투리 땅, 거기에 학고방을 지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아까 그 사진에 보면 이렇게 나무 이렇게 있고 한 게 그게
동여고가 이쪽에 있고 우리 피난학교가 이쪽에 있어요.
네.
이 길이 눈에 익어요.
네. 피난학교 출신 분들을 거기까지 모시고 가서 보니까 맞아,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은 경북여고 본관이 보였거든.
음.
아,
이디오피아 군인들이 저기 있었어.
아.
그리고 거기 불이 났었어. 경북여고 백년사를 찾아봤죠. 불이 났어.
아, 예.
예,
오.
실제로
그렇게 하나하나 이제 조각조각 붙여가지고 조금 큰 그림을 저희가 구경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거의 70년 가까이 된 그 기억인데도 여전히 그 터와 주변을 다 기억하고 계셨던 거네요.
네, 네. 너무나 강렬했던 기억이기
생생하게.
음.
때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렇게 전쟁통에 학교가 세워졌다 그러면 대구는 정말 과연 안전했는가? 근데 자료를 보니까 또 그렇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후방임에도 불구하고 1950년 8월 18일 대구 북방 12km까지 적이 육박해서 가산혈전이 전개되고 있을 무렵이었다.
어.
포탄 세 발이 태평로 3가 전 대구 미창 근처 판자촌에 떨어져 시민 일부가 희생되었다. 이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후방의 안전함과 좀 거리가 멀지 않습니까?
바로 옆이 전쟁터인데요, 지금.
그렇습니다.
낙동강에서 지켜낸 거 아닙니까?
사실 우리가 낙동강 방어선 전투 많이 하면서 경북에서 이제 지켜내가지고 우리 대구부터 그 남쪽은 안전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실제로는 이제 1950년 8월, 9월 거의 이제 2개월 가까이 그 기간 동안에 낙동강 방어선 곳곳이 북한군의 침투로 이제 일부가 뚫려가지고 이제 대구가 위협받을 정도까지 돼요.
네.
그래서 다부동 이제 칠곡이죠. 그쪽에서 좀 많이 들어왔을 때는 다부동이 이제 북한군에게 이제 피탈되는 그런 상황이 됐고, 산으로 들어온 북한군이 박격포 포탄을 쏴가지고 대구역 인근까지 이제 떨어져가지고 이제 위협을 받기도 하죠.
아유, 예.
그리고 최초의 7월 중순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대구에 우리 지역에다가
예.
네.
했다가 사실 그 정도의 위기가 나오니까
음.
부산도.
다시 8월 중순에 부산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 정도로 우리 대구가 피탈될 위기에 놓여 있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위험했지만 안전하게 지켜낸 그 순간부터는 이제 대구가 전선으로 너무 멀리 이제 떨어져서 부대가 위치하면 안 되기 때문에 대구를 중심으로 이제 많은 부대들이 배치하게 돼요.
네.
그래서 전선에서 싸우는 부대들을 지원하기 위한 부대들, 또 예비대들이 대구에 모여 있거든요. 그러면서 여기가 대구가 경제가 활성화되고 사람들이 모이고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이런 거의 중심에 사실 있게 되죠.
음. 음.
군인들 진짜 많았겠다.
그 서울을 두 번 잃잖아요. 그 처음에 전쟁 초기에 서울을 한번 잃고, 그다음에 다시 서울 수복을 했다가 51년 일사후퇴 때, 예, 그때 또 한번 국군이 다시 밀려 내려오는데 그때가 그 초기 때보다 더 위험하지 않았나요? 그렇게 보면 대구도 좀 더 위험했을 것 같은데.
1950년 6월 25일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3일 만에 서울이 피탈돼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피난을 가긴 하는데 되게 순간적으로 당황을 많이 해서 이제 피난을 못 오신 분들도 있고
어.
아, 예, 예.
막 그랬던 순간이었고, 그다음에 전달도 잘 안 됐고, 51년 1월 4일 때는 사람들이 한번 경험을 겪게 돼요.
음,
우리가 그때는 이제 방송도 잘해서 피난 가야 됩니다라는 얘기도 사실은 정부에서 잘 해줬고, 두 번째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최초의 피난을 간 사람과 못 간 사람의 차이가 생겼어요.
음,
피난을 못 간 분들 중에 이제 남았는데 나중에 우리가 다시 수복하고 나니고 보니 일부 이제 오해들이 있는 거죠.
아.
인민재판이 시작되는 것이다.
그렇죠. 북한군에 부역한 거 아니냐라는 오해들도
음.
그렇죠.
사가지고 많은 핍박도 받게 되고, 근데 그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대부분이 이제 일사후퇴 때는 다 이제 피난을 많이 가요. 그래서 서울이 거의 비다시피 한 상황이 됐죠.
그러니까 이게 확 깨우친 거죠. 이 전쟁이라는 거는 민간인은 상관없는 것 같지만 그러니까 한쪽 편에 계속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피난을 할 때 우리 편이 내려갈 때 같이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 시민들 대부분이 열차를 통해서 남쪽으로 이동했는데요. 당시 서울 역장님의 증언이 있는데 약 한 달 동안 7천여 량의 126만 7천 명을 수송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1월 4일에는 20량 정도의 회차를 9번에 걸쳐서 2만 7천여 명의 피난민을 수송했다.
대구 인구가 40만에 피난민이 30만이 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오,
근데 사실 대구가 30만의 피난민을 먹여 살린 거잖아요. 먹던 밥 한 그릇 수성천변에 갖다 주면 피난민들이 그거로 죽 10그릇을 만들어서 먹었다고 그러니까.
아이고, 어,
40만 명 사는 도시에 30만 명이 와서 어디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요.
금호강을 이렇게 하늘에서 찍으면 강이 흐르고 가에는 모래밭이 쫙 있지 않습니까?
그 모래밭이 전부 게딱지 같은 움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다닥다닥.
네, 금호강, 수성천변, 지금 대구역에서 저 동일 로타리까지 오는 그게 태평로거든요.
예. 네.
예.
거기 양쪽이 거의 다 피난민촌이었습니다.
음.
지금도 한 3만 명만 들어와도 막 행정이 마비되고 그럴 건데 그 당시에 몇십만 명이 그렇게
그러게요.
네.
들어왔으니까 그 당시 그러니까 6.25 전쟁 당시에 가난을 묘사한 문학 작품을 보고 있으면 뭐 조정래 태백산맥에도 나오고 하지만 뭐 감자 한 개를 6명이 나눠 먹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맞아요.
예.
있잖아요. 뭐 어떻게 깜짝 놀라는 일이죠.
음.
아마 다 가난하고 다 배고프니까 버티고 버텼을까 이런 생각도 해봐요.
그러니까 저희가 만난 그 피난학교 재학생 그 어르신들을 이렇게 만나보면 아무것도 할 게 없었다는 거죠.
당시에.
네.
음.
학교 수업을 마치고 나오면 그냥 수성천변에 흐르는 물만 보면서 하루 종일 앉아 있었고, 조금 재바른 친구들은 석간신문 해서 영남일보사에 가서 석간신문 받아서 돌리기도 하고, 네,
아, 예. 어.
신문팔이했어요.
신문팔이하고. 그때 뭐 연매시장에 가서 떡 훔쳐 먹은 얘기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아.
음.
하시더라고요.